오늘 본문이 구 장에 시작될 때 이 일 후에 이렇게 어, 본문을 시작하고 있는데 이 일이 어떤 일이냐면 어, 여리고성과 또 아이성의 그 전투 이후에 하나님과의 그 언약 백성이 되어지는 그 놀라운 축복 이후에 아주 좋은 출발을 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 일 후에 그들이 했던 첫 번째 일들이 기브온 족속과 맺은 화친 언약이었습니다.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그 백성들은 그 하나님의 명령을 분명히 다시 알았습니다. 그들이 해야 할 일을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들의 신과 그들의 사람들과 언약 맺지 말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야 된다라는 것을 알고 출발했는데 그들이 출발하자마자 오늘 실패하는 내용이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유는 여호수아의 성급한 결정 때문입니다. 우리도 이 여호수아의 성급한 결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주님의 음성을 잘 들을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이 기브온 족속은 이스라엘 민족이 그 가나안 족속 일곱 족속 가운데 한 족속이었는데 그 족속 가운데 하나였던 기브온 사람들이 거짓으로 이렇게 위장을 합니다. 이 연극 배우가 된 것이죠. 제가 어제 광야 아트센터에 가서 요한계시록이라는 영화를 보고 왔습니다. 아주 깊은 감동이 있었습니다. 뭐 요한계시록 내용 다 아는 내용이지만 은혜가 되는 것은 그 연기하시는 분들이 정말 감동적으로 연기를 하더라고요. 정말 눈물을 뚝뚝 흘리시더라고요. 그리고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과 또 교회의 그 마음이 또 그 성령님께서 함께해 주시는 그러한 역사들이 정말 진한 감동으로 이렇게 전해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생각이 든 것은 아, 저분이 참 연기를 너무 잘하는데 저런 연기는 진심에서 정말 주님을 사랑하지 않으면 나오지 않을 것 같은 거예요. 근데 그것은 어, 정말 좋은 연기자이기 때문이기도 할 겁니다. 경험, 경험이 많고. 그러나 오늘 제가 이 말씀을 좀 드리는 것은 이 기브온 사람들이 아주 잘 준비된 연기자였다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들이 모든 소품들을 완벽하게 준비해요. 어떻게 속인 걸까요?
우리가 이 땅에 있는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이 여호수아에게 속이기 위해서 멀리서 온 사람처럼 옷과 가방과 신발과 떡과 다 곰팡이 나는 빵 이렇게 들고 얼마나 정성껏 준비했을까. 오늘 이 기브온 사람들의 치밀한 준비는 마치 야곱의 집안에서 야곱과 리브가가 아버지를 속이려고, 남편을 속이려고 형의 옷을 입고 털을 손에 묻히고 그리고 거짓말로 아버지 내가 야곱이 아니에요. 나는 에서예요. 이렇게 거짓말하면서 그 아버지 축복 받으려고 똑같은 장면이 연출되는 것이죠. 이 기브온 사람들은 야곱처럼 아버지의 축복을 받으려고 또 자기의 생명을 구해보려고 거짓으로 화친의 언약을 맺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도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 정직하게 서는 것이 우리를 정말 지키는 사실이라는 것을 잘 모르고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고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 정직할 수 있는 것만큼 우리를 안전하게 하는 게 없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내가 내 모습 이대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실까, 이거부터 믿으셔야 돼요. 그리고 그것이 믿어지지 않으면 자꾸 내가 착한 척 해야 되고 또 사람들한테 있는 척 해야 되고 또 아는 척 해야 되고 안 그런 척하고 살아가야 하는 아주 무거운 짐이 많아집니다. 오늘 이 기브온 사람들이 왜 이런 위장술을 썼을까요? 살려고. 살려고 어, 이 여호수아 앞에 모든 연기와 소품을 다 준비해서 성공했습니다. 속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언약을 맺어요. 사실은 오늘 이 기브온 사람과 여호수아의 그 언약에는 아주 비슷한 일이 바로 이 이전에 이 일 후에라고 말하고 있는 그 본문에 한번 등장하죠. 여리고성에서 기생 라합과 그 정탐꾼들이 언약을 맺어요. 똑같은 말을 하더라고요. 제가 오늘 본문을 보니까.
The Bluetooth device is ready to pair.
네, 준비가 됐답니다.
Bluetooth device is connected successfully.
<laughs> 지금 꺼주세요. 네. 어, 이 기브온 사람들이 어, 이 여호수아를 속이려고 어, 했던 말하고 이 기생 라합이 정탐꾼에게 했던 말하고 똑같아요. 무슨 말이냐면 이 이스라엘의 왕 여호와라는 그 신이 지금 우리 앞에 오고 있는데 우리 간담이 다 녹았다는 거예요. 이 사신이라고 말하면서 이 사신들이 당신의 왕 여호와가 이 바산 왕 시혼과 옥에게 했던 그 무서운 일들을 우리가 들었는데 간담이 다 녹았노라. 그래서 우리가 당신의 종이 되겠다고. 똑같은 내용 아닙니까? 그렇다면 이 기생 라합이 맺었던 그 언약과 이 기브온 사람들이 맺은 언약이 뭐가 다를까요? 그래서 하나는 하나님께서 그 기생 라합과의 언약은 하나님 너무 축복하셔서 그 가정을 다 구하고 그리스도의 족보에 들어갈 정도로 아주 소중한 축복을 얻었는데 이 기브온 사람들은 저주를 받아요. 이렇게 언약을 맺고도. 그러므로 우리가 잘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정직하게 언약 맺고 하나님 앞에 성, 성급하게 결정하지 않는 삶을 사는 것. 오늘 이 본문은 여호수아의 실패와 실수예요. 왜 그랬을까? 여러분, 기생 라합과 기브온의 차이는 그들이 말한 것은 이 여호와와 이 이스라엘 사람들에 대한 고백이 똑같아요. 그리고 언약 맺자는 것도 똑같아요. 차이가 있다면 한 사람은 진실한 모습으로 언약을 맺은 것이고 한 사람은 기브온 사람, 사신들 몇 명이 왔는지 모르지만 그 사람들은 거짓으로 꾸며서 그 축복을 얻기 위하여 살아보려고, 둘 다 똑같죠. 그리고 이 기생 라합과 언약을 맺은 정탐꾼은 자기 목숨 걸고 그 약속을 지켰어요. 그 약속은 지켜야 하는데 이 여호수아는 그 약속을 지키느라고 후회할 결정을 한 겁니다. 진멸해야 될 한 부족을 진멸하지 못해요. 우리가 여호수아서를 이제 계속 이번 주에 묵상하고 나누게 되는데 이 잘못된 결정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선한 뜻으로 바꾸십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 가운데 오늘 우리가 아주 중요한 교훈을 하나 얻어야 됩니다. 우리가 여호수아 같은 이런 성급한 결정을 하지 않으려면 무엇을 해야 할까요? 하나님께 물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가장 중요한 어, 구절이 있다면 팔 절과 어, 십사 절이에요. 팔 절을 한번 보시면 여호수아가 이 사람들을 대하면서 그들에게 묻습니다.
팔 절에 보면 그들이 여호수아가 이르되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는 당신의 종들이이다 하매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묻습니다. 너희는 누구며 어디서 왔느냐 하고. 근데 물었는데 다 거짓말한 거죠. 속았습니까? 안 속았습니까? 속았죠. 그런데 이 여호수아의 성급한 결정에 대해서 오늘 십오 절에는 이렇게, 십사 절에 이렇게 성경이 말하고 있어요. 무리가 그들의 양식을 취하고는 어떻게 할지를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다고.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결론으로 결단할 수 있는 저 여러분 되시면 좋겠습니다. 여호수아와 같이 성급한 결정으로 실수하지 않으려면 그 나를 속이는 사람에게 묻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께 물어야 돼요. 그럼 여호와께 묻는 게 뭐냐 하면 기도하고 기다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응답을. 그런데 우리는 너무나 많은 경우에 하나님께 기다리고 하나님의 응답을 듣기 전에 어떻게 하냐면 내가 먼저 결정하고 하나님 큰일 났어요. 이게 내가 잘못한 것 같아요. 그리고 도와주세요. 이럴 때가 너무나 많은 거예요. 여러분, 다윗의 인생 가운데 다윗이 하나님의 사람이었지만 늘 하나님이 도와주셨는데 그가 범죄하고 나서 회개한 이후에 그의 삶에 아주 중요한 패턴이 하나 나오는데 하나님께 묻는 겁니다. 자신의 자신감으로 성급한 결정하지 않고 하나님께 물어요. 어떻게 묻냐 하면 하나님, 이 사람 이 산지에 올라도 됩니까? 이 전쟁 시작해도 됩니까? 그럼 하나님이 다윗에게 기쁨으로 대답을 해주시는 거예요. 어, 싸워라. 이 다윗이 계속 도망치는데 이 사람들이 지금 나를 사울에게 넘길까요? 물어봐요. 하나님께. 기도했다는 거죠. 그런데 그 하나님의 응답이 다윗의 생각과 다를 때가 많았어요. 이 사람들이 배반할 걸 아는데도 이 도와줄까요? 도와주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이 대답하셔서 속는 건 속는 게 아니에요. 속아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께 묻지 않고 결정하면 속아주는 게 아니라 속는 거예요. 하나님께 기도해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기도해야죠. 그리고 하나님께 물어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묻지 않고 내 마음대로 막 결정하고 후회하는 일이 생기는 이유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어떤 자리에서 내가 만약에 결정자인데, 결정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데, 내 밑에 있는 사람이, 내 자녀가 내게 묻지 않고 막 결정하고 잘못됐어요. 후회할 결정을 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그럼 부모 된 사람이, 이 책임질 사람이 그거 결정한 거에 대해서 책임집니까? 안 집니까? 책임져야죠. 근데 정말 좋은 자녀는, 좋은 부하 직원은 반드시 어떤 결정을 하기 전에 물어봐요. 이거 내가 해도 됩니까? 그런 자녀는 부모의 완전한 보호 아래에 있습니다. 그러한 부하 직원은 그 결정을 가진 자기 상사에게 사랑받게 돼 있습니다. 그 사람을 더 신뢰할 거예요. 물어보는 그 사람한테. 저는 하나님에게도 우리가 그래야 된다고 생각해요. 내가 지금 막 해도 되지만, 하나님이 나에게 그런 자유를 주셨지만 하나님께 꼭 물어보십시오. 오늘 본문이 뭘 얘기하냐면 여호수아가 하나님께 묻지 않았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자기를 속이려고 하는 사람에게 물어보니까 속아서 넘어가지요. 속이려고 하는 사람 못 당합니다. 속이려는 사람을. 그 사람들은 완전한 세팅 가운데 우리에게 다가오거든요. 속이는 그런 신천지 같은 이단들이 그렇게 다가오거든요. 그러므로 우리가 깨어서 한 가지를 꼭 하나님 앞에 이 결정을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물어보세요. 중요한 결정일수록, 내가 확신이 들수록, 그리고 하나님이 결정하는 대로 따르면 그게 안전한 겁니다. 오늘 여호수아는 그 일에 실패한 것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좋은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묻지 않고 결정했다라는 그 실패입니다. 오늘 하루, 오늘 이 기도의 자리에서 오늘 내가 해야 할 일들을 주님께 한번 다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내가 오늘 이 사람 만날 때 무슨 말 해야 합니까? 오늘 내가 이 결정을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럼 하나님께서 그 우리의 삶 가운데 물어본 가운데 대답해 주실 겁니다. 다윗에게 그랬던 거죠. 근데 그 주님의 음성이 내 뜻과 좀 다를 수 있어요. 여러분, 속여서 얻은 약속은 그 약속이 우리를 행복하게 하지 않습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얻었을지언정. 야곱 보세요. 야곱이 그렇게 아버지 속여가지고 축복 다 받았는데 그의 삶이 결코 축복답지 않았어요. 고난의 연속이었어요. 원래 그렇게 속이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그 순서 바꿔놓으셨었어요. 동생이 형을 앞서서 축복받게 해주겠다.
우리가 야곱 같습니다. 오늘 여호수아 같은 모습에서 하나님 앞에 축복된 모습으로 하나님께 물어볼 수 있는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 묻고 결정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 붙잡고.